자, 95번을 한번 보자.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이 쟤와 만나 라고 했네. 그러면 그림을 조금 더 깔끔하게 그리면 좋은데 적당히 뭐 이렇게 그렸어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를 y축으로 합시다. 이렇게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0, 마이너스 2겠지. 그 다음 원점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있는 거지 뭐. 이렇게. 자, 기울기가 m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y는 mx 이렇게 될 거고. 그지? 자, 그래서 두 점 AB에서 얘랑 두 점 AB에서 만난다. 여기 A, 여기 B 이렇게. 그 다음에 수선의 발을 내린대. 수선의 발을 내리면 A 다시 B 다시 이렇게 될 거야. 그래서 A, A-와 B, B-의 길이의 차가 16이다 라고 돼 있지. 자, 기울기가 양수니까 뭐 어느 게 크다라고 이제 결정 짓고 들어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우리 또 서술형을 써야 될 수 있으니 원칙대로 일단 풀어보도록 할게. 자, 무슨 얘기냐면 일단은 좌표를 교점을 설정을 해야 될 거야. 자, 그러면 어차피 이제 이거에 수선의 발해서 요것들을 구하려고 하면 x좌표가 필요할 테니까 얘를 뭐 알파, x좌표를 뭐 알파 이렇게 둘게. 그 다음에 하나는 뭐 여기에 x좌표를 베타 콤마 이렇게 둘 거야. 그럼 알파는 음수, 베타는 양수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럼 교점의 x좌표가 알파 베타니까 걔네를 구하는 방법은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? 교점 구할 때 같다라고 두고, 즉 x제곱 마이너스 2는 mx 이렇게 되겠지. 안쪽으로 넘기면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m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될 거야. 얘들아, 얘 근이 뭐란 얘기야? 알파와 베타라는 얘기지. 맞아? 얘 근이 알파와 베타라는 얘기잖아. 교점을 구하는 방정식이었고 교점 x좌표가 알파와 베타니까. 맞아? 자, 이렇게 구하게 되면 근과 계수의 관계로 우리가 찾아낼 건 뭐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m 이렇게 될 거야.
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고. 그치? 뭐 지금까지 특별한 건 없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A, A-, B, B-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것의 길이가 어떻게 되냐 이건 거지. 자, 그러면 얘 좌표는 이제 어떻게 돼? A, 직선에다가 넣으면 M 알파고, 그 다음에 얘는 B, M 베타, 베타, M 베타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. 자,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A, A-의 길이는 뭐가 돼? 얘 길이는 이거의 y좌표가 음수니까 거기에 마이너스 붙인 게 바로 길이가 되겠지. 무슨 말인지 알아? 만약 여기가 y좌표가 마이너스 2라면 길이가 이거의 y좌표인 마이너스 2 그대로가 길이가 아니잖아. 거기에 마이너스 붙인 게 길이니까. 그러면 B, B-는 뭐가 돼? 이번엔 y좌표가 양수니까 그 값 y좌표 그대로가 바로 길이가 될 거란 말이야. 이렇게. 맞니? 그지? 누가 클지 모르잖아. 그럴 때 두 개 길이라고 하니까 얘네를 절대값을 씌우면 되겠다. 그리고 차이라고 했으니까 둘의 차이를 생각하면 누가 큰지 모를 땐 절대값 씌우면 될 거잖아. 그지? 그것의 차이 빼기 마이너스 m 알파니까 더하기 m 알파 이렇게 될 거고. 맞아? 물론 여기서 얘 빼도 상관없지. 자, 그러면 이건 m 한 다음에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될 거거든. 그지? 그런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뭐였냐면 m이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얘가 m인 거고. 자, 정리하면 이렇게 되지. 얘는 m제곱이 돼. 얘들아, 절대값을 벗고 나올 땐 그 안에 내용물이 양수면 그대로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. 알고 있지? 자, 그러면 m이 양수인 거랑 관계없이 제곱을 하니까 이 안에 건 양수가 될 거라서 이렇게 나오게 될 거야. 되겠어? 자, 그럼 m제곱인데 m은 뭐가 돼? 우리 두 근의 합 어디 갔어? 길이의 차가 16이다 라고 했네? 이게 길이의 차잖아. 얘가 16 이렇게 되겠지. 그러니까 m은 4이거나 마이너스 4인데 m은 양수라고 했잖아. 문제에서 애초에 양수 m 이렇게. 그러니까 m은 마이너스 4가 아니라 4다 이렇게 될 거야. 뭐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 얘들아. 정리 잘 해둘 수 있도록 하자.